지금 퀄컴 주식이 오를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 알고 있었어? 현재 주가는 백육십 달러인데 차트 보니까 완전 예쁜 상승형 대칭 삼각형 패턴이래. 전문가들은 중기적으로 상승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 목표 주가는 무려 백팔십 달러. 현재보다 약 십이 퍼센트나 더 오른다는 얘기니까 이건 진짜 좋은 시그널이야. 첫 번째, 에이아이의 진심인 퀄컴. 최근에 퀄컴이 우리나라 고려대랑 마이크로소프트랑 같이 에이아이 개발자 해커톤을 열었대. 퀄컴이 얼마나 에이아이 분야의 진심인지 알 수 있겠지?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에 퀄컴의 활약이 더 커질 거라는 신호야. 두 번째, 주가 급등 시그널. 에이아이폰 덕분에 지난주에 주가가 확 올랐어. 여러 증권사에서도 목표 주가를 올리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니 오빠들한테는 완전 좋은 소식. 많은 전문가들이 좋게 보고 있다는 거니까. 세 번째, 그런데 말입니다. 이게 다 좋은 소식만 있는 건 아니야. 최근에 퀄컴이 실적을 발표했는데 예상보다 좋았는데도 주가가 하락했었거든. 다음 분기 실적 가이던스가 시장 기대치에 못 미쳤기 때문이래. 그래도 퀄컴은 단기적인 이슈보다 장기적인 성장이 더 기대되는 주식이니까 너무 걱정하지는 마. 자, 이제 퀄컴이 어떤 주식인지 좀 알겠지? 투자는 오빠들 스스로 결정하는 거야. 신중하게 고민하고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. 그럼 다음에 또 만나. 안녕.